안녕하십니까, 대한문구입니다. 이번 제품은 아띠에 대용량 형광펜 이 번, 삼 번 제품입니다. 이 번 이일공, 이게 지금 이쪽 진한 쪽이 이일공 핑크이고 이쪽이 삼 번 삼일공 핑크입니다. 이 지금 컬러 차트에 보면 여기에 있는 두 번째, 세 번째 제품이에요. 이 제품들이니까 참고해 보셔요. 자, 이거 컬러를 저희가 이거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어떤 느낌이냐면 이것도 지금 다른 핑크하고 제가 비교해 본 건데 이런 느낌이에요. 거기 상세 페이지에 있는 펜들이 아마 이런 에딩이랑 버밀리온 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마일드라이너 펜들인데 아마 이런 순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런 순서인 것 같아요. 이런 순서인 것 같아요. 근데 컬러 차트의 이 핑크 톤을 보면 정말 비슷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제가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자, 한번 봐볼게요. 지금 음, 아, 이게 이, 이 컬러 톤이 흰색 종이에 하는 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아까 그 순서하고 똑같은데 이게 상세 페이지에 빠졌나 보더라고요. 자, 보면 이게 지금 스윙클 후쿠시아, 후쿠시아 컬러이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저희들이 판매하는 이일공 핑크, 이게 삼일공 핑크입니다. 이렇게 느낌을 보이면 좀 보이시나요? 예, 조금 더 확대를 해볼게요, 제가. 자, 그 다음에 우리 많이 말, 이거 에딩 파스텔 형광펜 많이 쓰잖아요. 파스텔 형광펜 보면, 그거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인데, 자, 이게 지금 이일공 핑크 이런 느낌이고, 이게 지금 삼일공 핑크 이런 느낌입니다. 한 톤이 살짝 연해요. 에딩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런 느낌이고, 또, 또, 어, 마일드라이너, 마일드라이너 M, 엠디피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게 엠디피인가? 더스티 핑크? 더스티 핑크 컬러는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이게 지금 이일공 핑크, 그 다음에 이게 삼일공 핑크입니다. 느낌이 보이시나요? 이게 엠디피 톤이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마일드라이너 보면 M, 베이비 핑크, 이게 가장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베이비 핑크 톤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일공 핑크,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삼일공 핑크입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런 톤이니까, 그러니까 마일드라이너 베이비 핑크 톤에 상, 살짝 한 톤 더 밝으면서, 어, 연하다고 그래야 되나? 뭐 아무튼 그런 느낌입니다. 형광펜 아무튼 이런 연한 형광펜 톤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제품으로 쓰니까 확인해 보셔요. 그리고 이 제품이 양이 워낙 대용량이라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정말 한번 사시면 오래 쓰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띠에 대용량 형광펜 제품이었습니다.